눈 관상, 좋은 눈과 나쁜 눈, 모양 종류 관상, 눈 관상 보는 법. 관상은 얼굴로 인간의 운명을 파악하는 점을 말합니다. 마위상법으로부터 체계화돼 마음의 창눈, 그만큼 우리 얼굴에서 눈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나의 눈 모양으로 본 나의 관상은 눈 관상 보는 법을 통해 오늘 알아보자. 용눈 매우 좋고 자기가 좋은 무엇이든지 하면 대성을 이루는 눈, 매우 극귀한 눈이다. 과거에는 황제의 눈이라고도 불렀다. 복눈이나 용눈을 가진 자는 반드시 고관이 되어 부귀가 따르니 복눈이나 용눈은 부귀 영화를 누리는 귀성입니다. 봉황눈 눈관상 중에 최고로 치는 극귀한 눈, 용눈보다 훨씬 좋으며 원하는 걸 뭐든지 얻어낼 수 있는 야심가의 눈이기도 하다. 매우 극귀한 눈이라 딱히 특별한 노력을 안 해도 알아서 재물이 굴러와 남들보다 훨씬 더 좋은 삶을 살 수 있는 행운의 눈이다. 황새눈. 호랑이 눈 큰 눈에 비해 눈동자가 작고 속쌍꺼풀이 특징이며 좌우로 흰자가 둥글면서 부리부리하다. 부귀와 명예를 누리다가 말년의 자식 때문에 곤경에 처할 수 있다. 고양이 눈 관상 재주가 뛰어나서 부귀와 명예를 얻는 눈입니다. 소눈 둥글고 커다란 눈에 속눈썹이 유난히 많은 것이 특징. 주로 성품이 인자하고 인내심이 강하여 실수가 적고 부지런하여 큰 부자가 많다. 사자눈 큰 눈에 쌍꺼풀이 있으며 눈꼬리가 위를 향한 것이 특징. 지혜롭고 호탕한 성격으로 일찍 출세한다. 호탕한 성격으로 두령격이니 리더십이 좋고 지혜가 가득합니다. 단점 지나치게 과격한 성격과 지나친 욕심을 주의해야 합니다. 여성이 사자의 눈을 지녔으면 크게 출세는 하나 남편을 극하니 본인이 남편을 힘들게 하는 눈관상의 소유자입니다. 거북이 눈, 눈동자가 둥글고 수려하며 윗 눈꺼풀에 가는 주름이 있는 모양으로 정이 많고 안정된 성격입니다. 이 눈은 건강한 눈이라서 장수할 뿐만 아니라 지도자들에게서 많이 보이는 눈입니다. 원숭이 눈, 눈동자가 위로 붙은 듯하고 아래 눈꺼풀에 주름이 잡혀있는 눈관상의 소유자입니다. 장점 눈치가 백단이고 재치만점의 동작도 매우 민첩합니다. 단점 자기중심적으로 이기적이고 팽배해져 있고 적은 일에도 크게 확대하여 근심하는 버릇이 있습니다.
코끼리 눈, 상하꺼풀에 물결진 주름이 있고 수려하며 눈꺼풀이 길고 눈이 가는 어진 눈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복록이 많고 장수하며 주위의 인망을 얻고 안정된 가정과 사회적인 지위를 얻어 즐거운 세월을 보냅니다. 소눈 관상, 이와 같은 눈은 거부가 되는 상입니다. 눈이 크고 눈동자가 둥근 편이며 이러한 눈을 가지면 재물이 흉하여 거만의 재화를 일으키게 되는데 차질이 없고 수명이 길어 일생을 편안히 누립니다. 물고기 눈, 물고기상을 가지면 결코 성공할 수 없고 진실된 친구를 사귀는 것 또한 매우 힘듭니다. 따라서 범죄자로 빠지기도 합니다. 이런 눈은 가급적이면 반드시 눈성형을 하시기를 권합니다. 개눈, 부모에 대한 존경심이 없는 눈, 사백안, 매우 안 좋은 눈, 사악하고 사기와 폭력, 부모에 대한 폭행만을 일삼는다. 염소눈을 가진 사람은 항상 재앙을 초래하고 외롭고 고독하게 됩니다. 개눈은 여색을 좋아하고 음란한 관상의 소유자입니다. 말눈, 박복하며 말년에는 자녀와 아내나 남편을 잃을 눈, 원숭이 눈, 재주가 있는 눈, 정신 이상이 발생할 수 있다. 아반 눈썹과 눈이 너무 가까운 눈, 눈두덩이가 좁은 눈, 감정 변화를 억제하기 힘들 어의 공격적 성향이 강하며 인덕이 없지만 지기 싫어하는 승부욕이 강하다. 장환 일명 짝눈, 두뇌 회전이 빠르고 재치가 있으나 겉과 속이 다르고 위선적이다. 눈에 힘창이 많으면 여성은 그 남편을 죽이게 되고 남성은 매우 어리석은 사람이라 할 것이니 두 눈의 크기가 서로 다르면 어떠한 일이 있게 되는가. 형제가 태어날 때 양친, 부모가 서로 다르게 되리라. 눈 아래와 잠에 살이 많아 봉지를 놓은 듯 누강이 되면 아들이 끊어져 대를 잇기 어려우리 다시 눈 옆 주름이 많고 험한 흉터가 있거나 사마귀가 있으면 자식을 많이 잃고 종래에는 한 자식도 남지 않게 됩니다. 영상 보신 분들 모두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안녕하세요.